장자는 개가 짖는다고 해서 용하다 할 수 없고 사람이 짓거릴 수 있다 해서 짓거릴 수 있다 해서 영리하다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잠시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배현진 의원님 입 닫으시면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기회를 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끼어듭니까? 퇴장하세요. 퇴장하세요.
그래서 기회를 요청드린 겁니다.
10분간 퇴장하세요. 퇴장하세요. 반성하고 오세요. 아직도 그 기본적인 상식도 몰라요? 천지문관을 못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후보자의 뇌구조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요? 뇌구조가 이상하다고 생각한다는 게 사과할 일 아닙니다.
뇌구조가 이상.
저기요. 전체주의 국가에서 생활하시다 보니 민주주의적 원칙이 안 보이십니까?
답변해 보세요.
예, 제가 말씀드린
그렇게 뒤로 자빠지지 말고 공손하게 해요.
제가 말씀.
어디서 그렇다 버렸다는 거예요? 하세요. 답변하세요. 총장 건반 여보쇼. 답변해 보세요.
여기 웃고 계시는 정신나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제22대 국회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민주당 의원들의 막말 퍼레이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자신들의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법사위에서 우리 당 곽규택 의원의 발언을 문제 삼아서 정청래 위원장이 곽규택 의원의 발언권을 제한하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장자는 개가 짖는다고 해서 용하다 할 수 없고 사람이 짓거릴 수 있다 해서 영리하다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막말은 상대방을 죽이고 듣는 사람도 죽이지만 말한 사람을 맨 먼저 죽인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